대전 월드컵 경기장이 뒤집혔다. 단순한 축구 경기가 아니었다. 한 가수의 등장만으로 이만 관중이 폭발적으로 몰려들었고 경기장은 콘서트장이자 축제의 장으로 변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문화 아이콘 임영웅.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 그리고 백이십사억 회라는 경이적인 스트리밍 기록까지. 과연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일이 가능했을까? 충격적인 장면이 대전 월드컵 경기장을 뒤흔들었다. 단순한 시축 행사에 불과할 것이라던 예상을 완전히 깨고 한 가수가 등장하자 경기장은 순식간에 축제의 장으로 변했다. 바로 국민 가수 임영웅 이야기다. 지난 주말 대전에서 펼쳐진 K리그 경기, 그의 시축과 하프타임 공연은 스포츠와 음악을 초월한 문화 빅뱅이었다. 임영웅이 등장하기 전 경기장은 이미 열기로 들끓고 있었다. 팬들은 전국 각지에서 버스를 대절해 두 시간 전부터 몰려들었다. 이만 천백사십오 명? 이천십팔 년 이후 대전 구단이 기록한 최다 유료 관중. 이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영웅시대라는 거대한 팬덤이 만들어낸 현상이었다. 비가 오는 궂은 날씨에도 경기장을 꽉 메운 팬들은 응원봉 대신 휴대폰 플래시를 흔들며 스타의 등장을 기다렸다. 그가 시축을 위해 잔디 위로 나오는 순간 분위기는 폭발했다. 과거 시축은 대개 형식적 이벤트로 치부됐지만 임영웅은 달랐다. 축구화를 직접 착용하고 선수들과 함께 뛰며 개념 시축이 새로운 문화를 보여주었다. 야구장과 축구장을 가리지 않고 잔디를 존중하는 매너를 선도한 주인공이 바로 그였다. 하프타임 무대가 열리자 또 한 번 함성이 경기장을 뒤덮었다. 비가 와서 순간을 영원처럼 두 곡이 울려 퍼지자 축구장은 곧 콘서트장이 됐다. 그러나 공연이 끝난 뒤에도 영웅시대는 자리를 뜨지 않았다. 일반적으로 가수 팬들은 공연만 보고 빠져나가 경기 후반 관중이 썰렁해지는 경우가 많다. 팬들은 끝까지 남아 선수들의 움직임 하나하나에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하지만 이날은 달랐다. 그 덕분일까? 경기는 무려 다섯 골이 터진 명승부 끝에 대전이 대구를 삼 대 이로 꺾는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다. 특히 임영웅의 절친 주민규는 두 골을 기록하며 건행 세리머니로 화답했다. 그는 앨범을 너무 잘 듣고 있어 감사의 마음을 담았다고 밝혀 팬들의 눈시울을 뜨겁게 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문화융합 모델로 평가한다.
스포츠 평론가 이재홍은 프로 구단이 수년간 마케팅으로도 달성하지 못한 관중 동원을 임영웅은 단 한 번의 방문으로 해냈다. 이는 가수와 구단이 상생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다고 분석했다. 대전 황선홍 감독 역시 많은 관중 덕분에 선수들이 힘을 냈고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는 사명감을 느꼈다며 감사를 전했다. 온라인 반응도 뜨거웠다. 일부 커뮤니티에서 인기 떨어진 것 아니냐는 글이 올라왔지만 팬들은 데이터를 제시하며 즉각 반박했다. 실제로 대전 홈경기 평균 관중은 육천에서 구천 명 수준. 가장 많아야 일만 사천 명이었지만 이날은 그 수치를 훌쩍 뛰어넘었다. 네티즌들은 비 오는 지방 경기에서 이만 관중이라니 그 자체가 역대급이라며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임영웅의 누적 스트리밍은 백이십사억 회를 돌파했으며 하루 증가량만 칠백만 회를 기록했다. 더 놀라운 것은 음악 성적이다. 이는 십삼 일 만에 일억 회가 추가된 수치로 국내 가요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기록이다. 음악, 방송, 영화, 스포츠를 가리지 않고 임영웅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다. 실제로 그는 출연하는 음악 프로그램마다 시청률을 끌어올렸다. 엠비씨 쇼, 음악 중심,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모두 올해 최고 시청률을 기록했고 케이블 음악방송 역시 영 점 삼 퍼센트라는 이례적 수치를 달성했다. 예능 프로그램 역시 삼총각 영웅, 불후의 명곡에서 그가 등장하자 시청률 곡선이 급격히 상승했다. 한 트위터 이용자는 이제는 임영웅이 아니라 인문화다. 팬들의 반응은 더 직접적이다. 가는 곳마다 새로운 문화를 만든다고 썼다. 또 다른 팬은 축구팬으로서 감사하다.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선수들과 함께 뛰는 그의 모습에서 진정성을 느꼈다고 남겼다. 개인적으로 이번 대전 공연은 팬과 스타가 함께 만드는 기적의 순간이었다고 본다. 단순히 기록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음악과 스포츠를 잇는 새로운 다리를 놓았기 때문이다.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은 단순한 경기 관람객이 아니라 역사적인 문화 교차점을 목격한 증인이 된 셈이다. 임영웅 역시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 그는 여러분이 있어 제가 존재합니다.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며 눈시울을 붉혔다. 이 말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라 팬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드러낸 진심이었다. 결국 이번 대전 경기에서 드러난 것은 임영웅 효과의 본질이다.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를 움직이는 하나의 거대한 축으로 자리매김했다는 점이다. 그의 한 걸음은 곧 한국 대중문화 전반에 파급력을 미친다.
앞으로도 임영웅이 걸어갈 길은 단순한 가요계 스타가 아닌 스포츠, 문화, 방송을 잇는 문화 아이콘의 길일 것이다. 이번 대전의 기적 같은 장면은 그 시작일 뿐이다. 전문가들은 이번 대전 경기에서 확인된 임영웅 효과가 앞으로 더 광범위한 문화적 트렌드를 이끌 것이라고 내다본다. 단순히 음악과 스포츠의 협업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와 관광 산업까지 파급력이 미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실제로 대형 스포츠 이벤트와 케이팝 아티스트의 만남은 앞으로 표준형 흥행 공식이 될 수 있으며 임영웅은 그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전망이다. 또한 방송, 오티티, 글로벌 공연 시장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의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크다. 영웅시대는 임영웅이 보여줄 다음 행보에 뜨거운 관심을 쏟으며 단순한 가수 활동을 넘어 사회적, 문화적 리더로 성장하길 바라고 있다. 많은 팬들은 그의 음악과 행보는 우리 삶의 희망과 위로를 준다고 입을 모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무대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우뚝 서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특히 글로벌 팬덤의 확장과 해외 공연 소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결국 대전에서 펼쳐진 이 장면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임영웅은 가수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와 스포츠, 그리고 팬덤 문화를 한데 묶는 거대한 아이콘임을 다시 증명했다. 대전 이만 관중 신기록, 백이십사억 회 스트리밍 돌파? 이 모든 데이터는 임영웅 효과라는 이름으로 기록될 것이다. 앞으로도 그의 한 걸음 한 걸음은 곧 한국 문화의 역사가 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소식을 함께하세요.